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뜻한 대로 된다라는 책입니다. 노먼 빈센트 필 지음, 안기순 옮김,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행복하고 운이 좋은 시기뿐만이 아니라 두려운 일이 발생할 때도 긍정의 원칙과 낙천적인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을 가득 담은 책입니다. 최대 긍정의 힘이 최고의 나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각에서 불가능을 바라봐야 합니다. 평소에 긍정과 역동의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확실하게 영감을 유지하려면 평소 자신의 언어 습관부터 긍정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평상시에 자신이 사용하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잠재적으로 마음속에 담고 있는 단어들, 기본적인 개념들을 무의식 중에 말로 표현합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알고 싶다면 그가 평상시 사용하는 언어들에 귀를 기울여 보면 됩니다. 또한 자신이 무기력함에 빠져 있다면 본인 스스로가 비관적인 단어를 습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단어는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창조하거나 파괴하는 힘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흔하게 사용하는 파괴적 단어 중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아마 불가능이란 단어일 것입니다. 아마도 이 단어만큼 많은 사람들을 실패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단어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해 라는 말은 많은 사람들을 의기소침하게 만들어 열정을 잃게 합니다. 더불어 성공할 수 있었을 많은 일들에 대해 불가능하다라는 말로 시작부터 찬물을 끼얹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사용하는 말에서 불가능이란 단어를 없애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가능이란 단어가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목표에 도달하려는 의욕에 불타거나 자신이 처한 상황을 개선하고자 할 때 불가능이란 개념이 긍정의 원칙을 적용하는 데 걸림돌로 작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강력한 영감 유지와 함께 지속적으로 더욱 강렬하고 활발하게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감이나 자극에 무던했던 과거 경험에 비추어 의구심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불가능이란 단어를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이렇게 불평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해. 언제나 영감에 사로잡혀 그에 따라 반응하고 발목을 잡아당기는 어려움에 맞서면서 전진하기란 정말 불가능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불가능이란 단어 자체와 그것이 의미하는 실패를 전면적으로 거부해야 합니다. 이럴 때는 어떤 긍정의 원칙을 가지면 좋을까요? 먼저 불가능에서 불을 지워 가능이란 역동적인 단어를 자유롭고 분명하게 부각시켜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모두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모두 내려놓고 신께 맡기면 됩니다. 절대 불가능이란 단어를 진지하게 사용하지 말고 쓰레기통에 던져버려야 합니다. 자신을 지탱시켜 위기를 극복할 만한 꺾이지 않는 믿음을 끊임없이 쌓아야 합니다. 사람이 달성하거나 도달할 수 있는 것이라면 우리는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습니다. 전적으로 불가능한 일, 즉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실행하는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불가능이란 단어를 새로운 관점에서 생각함으로써 언제나 동기를 부추겨야 합니다. 치솟는 열정으로 크게 나아가야 합니다. 두려움이 많은 경우에는 마치 용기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계속 용기 있게 행동한다면 궁극적으로 용기가 증가하고 두려움은 감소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남을 비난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관대하게 행동하고 모든 사람과 사물에 대해 호의적으로 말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횟수가 줄어들고 인정이 많아집니다. 열정을 증가시키는 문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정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열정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노력해도 소용이 없어 보이고 심지어는 거짓처럼 생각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놀랍게도 진짜 열정적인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열정은 모두 마음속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열정을 발산하고 되살리는 동시에 그 열정으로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열정적으로 생각하는 법과 자기 생각에 열정을 불사르는 법을 새롭게 연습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치 자신에게 열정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자신에게 열정이 있고 열정을 갖게 되리라 믿어야 합니다. 또한 무기력한 감정으로 열정을 마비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열정적인 태도로 긍정의 원칙을 작동시키면 해결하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비상한 노력이 필요한 경우에도 열정을 강력하게 유지함으로써 견디기 힘든 문제의 영향력을 완화시켜야 합니다. 어떤 위험에 처하더라도 스스로 상황을 바람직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는 위험을 무력하게 만들 것입니다.
열정을 주장하고 또 주장해야 합니다. 나를 경이로운 존재로 인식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노력하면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자신을 패배시키고 지치게 만드는 생각이나 상황은 무엇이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노력 하나로 가능합니다. 이 세상에서 주목할 만한 일을 했던 사람 중에서 뛰어난 지성을 가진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앞을 향해 움직이는 그런 놀라운 자질을 소유했습니다. 그들은 정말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시도해보기 전까지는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알지 못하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선 시도해야 합니다. 자신 앞에 놓인 문제점과 어려움을 통제하고 극복하는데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그 문제점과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성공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노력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늘어져서 끝까지 지속하는 태도입니다. 노력이라는 기술을 연마한 사람들은 비록 탁월한 재능을 타고나지 않았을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삶에서 성공하고 심지어는 빛나는 업적을 달성하기도 합니다. 굴복하지 않고 패배를 모르는 경쟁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평범함을 받아들이지 않고 완벽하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그만두지 않습니다. 물론 그 노력이 단 한 번의 시도로 그쳐서는 안 되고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계속하라, 계속하라, 계속하라. 이 말은 바로 성공을 위한 세 가지 공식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하며 소용없다는 의식에 사로잡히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노릇입니다. 그들은 소용없어, 그만둘 거야 라고 말함으로써 궁극적인 실패를 떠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노력했더라면 그토록 바라던 목적을 이룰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악착같이 매달려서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높은 수준으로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보다 효과적인 노력을 위해 놀라운 상상의 힘과 창의적인 기술을 십 분 활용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시각화하고 정열을 발휘하여 실현시켜야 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그려보고 그 목적을 현재 이루어진 이미 사실인 것처럼 보아야 합니다. 편안하게 노력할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노력하다가 지치면 긴장을 풀고 기분을 전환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아이디어가 다시 샘솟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깊은 믿음으로 어려움을 초월해야 합니다. 인간은 생각을 통해 정신을 활성화시키면서 상황을 판단합니다. 또한 매일 닥쳐오는 문제에 능숙하게 대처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의 모습은 오랜 시간에 걸친 자신의 생각의 결과입니다. 현재 자신의 모습은 지난 십여 년 동안 자신을 지배해온 생각 유형이란 이야기입니다. 십 년 후 자신의 변화된 모습은 앞으로 십 년 동안 담게 될 자신의 생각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와 건강, 성취, 성공 등을 오랫동안 믿는다면 이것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부정주의는 파괴하는 역할을 하는 반면에 믿음과 긍정주의는 창조하는 동시에 발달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동적인 믿음의 태도를 집요하고 열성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은 어려움을 초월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게 믿으면 정말 그렇습니다. 검토와 훈련을 통해 강렬한 신념과 깊은 믿음을 발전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역경을 거부하는 일에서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어려움과 문제를 정리하면 반은 해결된 것이고 나머지에도 더욱 확실하고 수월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나이를 잊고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제부터 일어난다는 긍정의 원칙은 과거가 아닌 미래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영감과 동기 그리고 열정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예리하고 높은 수준으로 감수성을 유지하고 긍정적 태도를 새롭게 하고 활력을 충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지루하거나 생기를 잃지 않도록 자신을 언제나 새롭고 신선하며 활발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부정적 생각이나 공격적인 행동을 피하기 위해 강인한 정신적 방패를 마련해야 합니다. 영감의 부식에 맞서 싸움으로써 지속적으로 정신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깊은 관심을 기울여 지속적인 관심을 활력 있게 유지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상황을 변화시키는 정신적 경험을 해야 합니다. 이런 깊은 경험은 생명력을 불어넣어 매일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게 합니다. 현재 자신의 삶에 충실하고 나이는 잊어야 합니다. 정신적인 재창조력에 집중하면 언제나 긍정의 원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부정적인 생각을 지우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무장하여 인생을 행복하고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이 책을 꼭 읽어보시고 긍정의 원칙으로 완전 무장하여 뜻한 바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